반갑습니다. 삼성전자 주주님들, 현교수입니다. 금요일 장이 3%가 빠지면서 하락이 나와서 떨어질까봐 매도를 해야 하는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 제가 설명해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영상 뒤에는 선물도 준비했으니까 선물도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많은 삼성전자 주주님들이 영상을 확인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아직 장 중인데 분봉 한번 보시면 넥스트 거래에서 82,500원이 찍혀서 많이 불안하셨을 것 같은데 다시 본장에서 83,300원으로 올라와 주었죠. 그리고 오전 장에는 뭐 크게 변화가 없었지만 오후에는 살짝 하락 추세가 보여주고 있는데 다시 일봉으로 넘어가서 보시면 5거래일을 한번 살펴보면 9월 23일에 자, 윗꼬리가 길게 달린 양봉 캔들로 장이 마무리가 되었는데, 자, 윗꼬리가 다 길게 달렸다는 것은 저항을 심하게 받았다는 이야기고 매도세가 강했다는 이야기인데, 그 다음날 한번 보시면 아래 꼬리가 달린 망치형 캔들이 나왔죠. 자, 아래 꼬리가 달린 망치형 캔들은 추세가 변화할 때 나오는 캔들인데 이제 삼성전자 숨 고르기가 나와줄 때가 되었다는 이야기고, 자, 삼성전자 지금 계속 주가가 쉬지 않고 올라와 줬기 때문에 이제는 숨 고르기가 나올 때가 됐다 그 말이죠. 그러면 우리는 그 눌림에서 기회를 잡아서 매도를 해서 수익을 봐야겠죠. 지금 박스권처럼 보이지만 삼성전자 주요 일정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무조건 등락을 할 수밖에 없겠죠. 자, 10월 2일에 뭐가 있죠? 옵션 만기일 있고 또 10월 말에 FOMC가 있기 때문에 금리 이야기가 자꾸 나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 구간에서 대응을 잘 하셔야 한다는 이야기고 이 구간 정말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드립니다. 삼성전자가 자, 10년 동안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추세가 변하는 구간이 한 번, 두 번, 이렇게 세 번 나왔고 지금 이 구간 네 번째 구간이 되겠죠. 추세가 전환되는 이 구간을 저는 황금 구간이라고도 부를 것 같은데 왜 황금 구간이냐? 그만큼 중요하다. 삼성전자가 호재 이야기는 이미 수차례 나왔죠. 엔비디아 그리고 AMD와 브로드컴에 공급되고 있죠. HBM까지 해소가 되었기 때문에 또 HBM4가 하반기 기대감으로 4년 만에 최고 실적을 할 거다라는 내용으로 주가가 당연히 무조건 상승을 하겠죠. 크게. 그러면 올라가는 과정 속에 상승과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고 그 과정 속에서 제가 타점을 잡아 드릴 겁니다. 수급 현황도 한번 보시면 외인이 매수 방향을 잡아서 가고 있죠. 자, 삼성전자 외인 비중이 50%가 넘기 때문에 외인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다. 삼성전자는 시가총액이 가장 크고 코스피 1위 종목이기 때문에 외인들이 지수 관리를 통해서 파생된 상품을 매매하죠. 그래서 외인이 비중이 많고 핸들링을 하는데 우리는 그 외인의 움직임을 잘 포착해서 대응을 잘 해야겠죠. 외인의 움직임, 의도대로 움직여주면 안 된다는 말을 드리는 거고, 하지만 개인은 어떻죠? 외인과 반대로 매도를 하고 있죠. 이렇게 물량을 외인이 받을 수 있게 해주면 안 된다는 얘기고, 하지만 개인 지금 이 구간 또 본전 심리로 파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밑에서 사신 분들은 이제 수익을 보셨으니까 떨어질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들어서 매도를 하신 분들도 계시겠죠. 하지만 아직 매도 타이밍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또 그런 분들도 있죠. 보상 심리 때문에 조금 더 오르면 팔아야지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홀딩을 하다가 계속 가지고 가시면 문제가 안 되는데, 문제가 되는 것은 계속 참고 기다리시다가 주가가 한번 눌림이 나오게 되면 본전보다 떨어지게 되면 어떻게 되죠? 불안해져서 더 떨어질까봐 이제 급하게 손절을 하게 되는데, 손절을 하시면 이제 손해를 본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외인들이 의도한 대로 움직여주면 안 되지만 사람이니까 혼자 주식을 하시면 당연히 떨어지면 사람 심리가 불안해지죠. 그러면 팔 수밖에 없다고 저도 충분히 이해가고 공감이 되지만 주식은 객관적으로 해야 되죠. 냉철하게 하기 때문에 혼자서는 하기가 힘들다. 그래서 제가 주주님들 소중한 자산을 지켜드릴 거니까 저와 함께 대응을 해야 된다는 말을 드리고 싶고, 대부분 직장과 집안일로 바쁘셔서 또 일상생활 중에 신경 써야 할 일도 많으시고 일도 많으시니까, 그래서 주식이 본업인 제가 실시간으로 매매 동향을 살피고 또 수급과 재료, 호가창 분석까지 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불고 있는 바람은 막을 수 없지만 돛의 방향은 바꿀 수 있다. 불고 있는 바람 어떻게 누가 못 막죠. 당연히 주식도 마찬가지로 올라가고 떨어지는 걸 막을 수는 없겠죠. 하지만 제가 타점을 잡아서 알려드리면 최저점일 때 매수를 해서 최고점일 때 매도를 하면 어떻게 되죠? 수익을 무조건 볼 수밖에 없겠죠. 그렇게 수익을 계속 보시면 계좌의 사이즈가 무조건 바뀌게 된다는 이야기죠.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서 매도 매수 타점을 알려드릴 거고, 만약 소통방이 부담스럽다 그러시면 문자로도 타점과 정보를 보내드릴 거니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 010-8192-8254 이쪽으로 삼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되는데, 자, 비용이 발생되지 않는 무료니까 편안하게 남겨주시면 되고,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가는 기대와 실적보다 먼저 움직이기 때문에 그래서 주식이 타이밍이 중요하죠.
문자를 보내셔서 타이밍 놓치지 마시고 수익의 극대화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준비한 선물은 대한민국에서 많이 뜨거운 종목 AI 관련 종목으로 지금 삼성이 잭팟이 터졌죠. 테슬라와 23조 계약이 나왔고 엄청난 규모죠. 하지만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그 칩을 만드는데 어떤 기술이 가장 중요할까라는 점인데 바로 차세대 핵심 기술인 EUV 기술입니다. 그럼 EUV 기술이 뭔지 생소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요약해서 설명을 드리면 EUV 기술은 반도체로를 만들 때 아주 작고 정밀하게 생기는 최신 노광 기술로 AI칩 최신 반도체를 만들기 위해서는 효율이 뛰어난 성능의 고집적 회로가 필요한데 이때 회로선 굵기가 나노미터 단위로 엄청 얇아야 한다. 즉 EUV 없이는 5나노미터 이하의 회로를 구현하지 못한다는 거고, 이러한 이유 때문에 삼성전자에서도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는 차세대 기술이다. 2025년 기준으로 전세계 AI 시장 점유율을 살펴보면 1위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메타 순으로 나와 있고, 이미 AI 시장을 점령한 이 대기업들도 바로 EUV가 없으면 AI 시장 미래가 없다라고 말할 정도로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현재 EUV 수요와 공급의 불균형 때문에 차질이 생겼고, 이런 이유는 더욱 EUV 계약이 체결이 될 수밖에 없어서 오히려 후발주들에게 더욱 유리한 포지션을 잡을 수 있다는 이야기고, 저에게는 엄청난 호재와 동시에 기회가 왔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과연 이 종목 뭘까라고 많이들 궁금해 하실 텐데, 자, 표를 보시면 시가총액 3,200억, 비교적 가볍죠. 유통비율이 40% 밖에 되지 않는 품절주이고, 유통비율이 적은 종목을 품절주라고 하는데, 품절주의 특징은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엄청나게 높이 올라간다, 그런 모습을 보여주죠. 왜냐? 유통비율이 적기 때문에 적은 매도세로 빠르게 올라갈 수가 있고, 섹터를 보시면 국내 AI 테마 대장주입니다. 기술력을 가장 많이 갖춘 대장주인 만큼 여러분에게 수익률 1000%에서 2000%까지 잡고 있습니다. 차트표를 보시면 박스권 안에서 갇혀있던 상황에서 거래량을 동반해 매물대 상단을 돌파해 주었죠. 그리고 우리가 쌍바닥까지 확인을 했고 확실한 지지라인이 확인이 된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 미리 선점하셔야 합니다. 진짜로 놓치시면 후회하고 땅을 칠 수도 있겠죠. 과거 흐름을 보시면 여기서 주가가 떨어지고 있죠. 바로 세력들이 매물 테스트를 하고 그 테스트가 끝나고 다시 상승을 할 때 지금이 기회라는 겁니다. 절대로 놓치시면 안 돼요. 지금 많은 분들이 AI 관련 종목들에 선점을 하지 못해서 수익을 못 보셨다. 그러면 아직 주목받지 않은 이 종목, 여러분들께 선점의 기회가 있는 만큼 꼭 받아가셔서 수익을 극대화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은 상단에 제 개인 전화번호 010-8192-8254 이쪽으로 선물이라고 두 글자 문자만 남겨주시면 되고, 비용은 당연히 무료니까 부담 없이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나만이 내 인생을 바꿀 수가 있고 아무도 날 대신 해줄 수는 없습니다. 생각만 하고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가 않겠죠. 그러니까 선물이라고 문자를 꼭 보내셔서 실천을 하셔서 제가 보내주는 종목명, 타점, 그리고 매수 타이밍까지 받아가시고 저와 후속적인 대응까지 함께 같이 가실 거니까 수익을 많이 챙기시고 건강도 챙기시고 하시는 일 모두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